애니 클리셰 더빙은 어떤?
어? 아, 이 눈 말인가? 일단은 진실을 보는 눈이라고 말해두지. 핑. 나 있지. 날 감싸주는 친구를 먹어버렸어. 나도 이제 그 괴물들처럼 변해버린 걸까? 마지막 부탁이야.
잘 가시게. 나의 앞길을 막았던 남극의 왕 펭귄 살리우스.
키사마! 오지마! 여기 오면 안 돼! 이건 평범한 나무가 아니야! 한 방이라도 좋으니 이 일격을! 그아, 키사마!
이번만이다. 타라 애송이. 녀석들이 있는 곳으로 단숨에 보내주지.
<laughs> 처음 뵙겠어요, 오라버니. 이 탑의 4층까지 용케 올라오셨네요. 하지만 여기까지예요. 나 사슬랏의 제니가 상대니까! <laughs> 이제 용사님에게 지지 않을 거예요. 사슬랏의 제니는 각성했으니까!
사슬랏의 제니를 이기다니.
하지만 나 포승줄의 무늬를 이길 수가 있을까? 있잖아. 나 지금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
이 녀석 또 시작이네. 이번엔 또 뭔 미친 소리를 하려는 거냐? 고. 꽤나 저질러 주셨군. 특별히 내 힘의 50%까지 발휘해주마.
이런 젠장! 인공중력 발생장치가 고장났어. 누가 우리 우주비행선 밖으로 날아가기 전에 빨리 수리해야 돼! 응? 저희들이 나설 것까지 뭐 없다고 생각하는데 말이죠.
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라. 너의 나쁜 버릇이다. 어찌하여 저항하는가? 그대의 생이란 어차피 억겁의 세월 속에서 찰나에 불과하거늘.
그 밉살 맞은 자식이 죽었는데 뭐 어쩌라고! 눈물이라도 흘릴 줄 알았냐?
헛소리 말고 빨리 들어가라. 비가 올 모양이니까. <laughs> 결국 여기까지 도달했는가, 제의 귀인이여. 사천왕을 무찌른 그 힘, 부디 날 즐기게 해줬으면 좋겠군.
기사마! 어르신께 이 무슨 무례한!
그만! 이야기를 계속 들어보도록 하지.
난 이미 마음을 정했다. 형님, 여기 있으시면 죽는다고요!
하, 내가 어쩌다 저런 녀석을 좋아하게 돼버린 걸까?
동료, 우정, 참으로 가소롭기 짝이 없구나. 나는 군단이다.
어이, 살아남아라. 이 마탄의 사수에게 저런 노인네 처리하는 건 일도 아니. 어? 방금까지 있던 노인네 모습이 사라졌다.
최종 흑막.
이제야 알아채신 건가요? 오라버니? 저런 녀석 우리한테는 필요 없는데. 아, 확실히. <laughs> 드디어 드디어 실험이 성공했어. 조금만 부주의했으면 나도 실험실이랑 날아갈 뻔했지만 말이지. 경호원이라고 해도 이런 곳에 들어오다니.
그저 임무를 수행하는 것뿐입니다.
<laughs> 난 포기하지 않아! 소중한 펭귄을 위해 싸울 거야! 크아! 제발 살려줘, 부탁이야. 뭐든지 할 테니까 제발 날 버리지 말아줘! 인간 따위에게 당할 줄이야. 정말 조류의 수치예요.
끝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더빙 컨텐츠. 은근히 재밌는데? <laughs>
이거 한 번만 봐주라.
이게 뭔데?
<laughs> 아, 이거 그 꼬마애가 훗. 훗. 아, 이것들 말이냐. 우습지 않나 영감? 다들 그렇게나 수련했는데 말이야. <laughs> 나 이거 개 좋아해. 저질러버렸어. 저질러버린 느낌. <laughs>
재밌었습니다. 저 다음 개띠기 투표할게요.